약국에서 찾으세요. 유한양행 수입 한국 유씨비 제약.
출발 새 아침 삼 부 마치고 사 부로 돌아오겠습니다. 제가.
초밥. 엄청 먹고 싶었던 초밥. 와, 진짜 맛있겠다. 주안에 있는 데서 시켰는데 배달도 빨리 오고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맛있겠다. 음! 음! 입에서 녹아! 맛있다!
공개합니다. 육 위 와이지엑스, 오 위 코카앤버터, 사 위 라치카,
뭐? <laughs>
삼 위 프라우드미.
걔네 조금 뭐 있나, 걔리?
것 같아요. 편집장에서 갑자기 나왔을 때 그 정도야? 짜증나.
아, 그런 게 아니고 왜 자꾸 생선을 달래? 말이래, 진짜. 아, 은서 고마워. 센스쟁이. 두 개나 준비했어. <laughs> 파랑파랑.
나 책 만들었잖아.
어. 어.
막 심리 지점이 실.
그런가 봐.
아니 이게 여기가 어두우니까 자꾸 야간 모드로 찍혀.
귀여워.
아, 초점이 안 잡혀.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?
잘 맛. 음.
어, 뭐야?
왜 나만 이 색깔 쓰기 불편해?
괜찮아, 약간.
음. 음.
맛있어.
나도 잔조.
짠하자.
이거 짠.
사 개월이 넘었어, 만난 지가.
아, 저기 서울?
그 화이자랑 똑같아.
고기는 언니도
내가, 내가 구분해볼게.
고기는 다 먹어도 돼.
익었어. <laughs>
근데 워낙에 얇아가지고 금방금방
음. 하나 더 시키자. 왔어. 하야.
야, 너를 위한 메뉴판 준비해놨어.
근데 이거 먹고선 소주 먹으니까 약간 입 얼얼하지 않아? 그치?
소주가 별로 안
<laughs> 너 진짜, 너 진짜 애주가다. 나 입 계속 얼얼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원이도 어 이랬는데 그래서 소주 맛 별로 안 나. <laughs>
한 명인데 왜 네 개밖에 안 주냐?
안주 추가.
그래, 이거지.
야, 이씨. 에. 음! 맛집이야. 고기야. 맛있어. 음! 딱 맛있어. 술이 왜 있어? 술이 왜 있어?
아, 난 이거 소주 먹었어.
거짓말 치지 마!
아, 미안, 미안.
어디서 구라를 쳐! 아니, 아니, 왜 있냐, 왜 있냐고, 너 왜 있냐고.
부메랑 올리다가 못 먹었어.
있어야 안 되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쳐!
술이, 술이 왜 있냐. 와, 태어나서 이런 소리 처음 들어보네.
장유정이 따른 술.
술에서 아무 맛도 안 나네. 이과두주.
마라가, 이과두주랑 마라가 내 미간을, 미각을 죽여놨어.
미각을 잃었어.
진짜 거짓말 안 치고 소주 아무 맛도 안 나.
아무 맛도 안 나, 진짜. 야, 어떻게 보면 좋은 거 아니야?
정신 차려.
괜찮아, 괜찮아.
야, 야 뭐야? 아, 뭐야?
뭐야, 이 거북이야, 뭐야.
아니 한겨울이야?
연행입니다.
아니 뭐, 어디 아파? 아, 왜 이러고 와.
Love is amazing.
아니, 아니 왜 이러고 와?
연행입니다.
왜 이러고 와?
나 잘못 시켰어.
뭔데 너 유자차 먹는다며?
아이스로. 나 아이스로 잘못 시켰어.
네.
너 하수를 먹고 싶었어?
나 하 시켰는데 아이스로 잘못 주문했다.
어, 근데 보통은 그 반대기 쉬운데. 신기하네.
그래서 아무 말 못하고 나왔어? 그냥 하수로 하나 더 먹지.
그냥 나와.
근데 뭐 영수증을 받겠지. 자기가 아이스로 시킨 거 받겠지.
어, 아이스로 돼 있더라.
왜냐면 키오스크여가지고 할 말이 없어.
아니, 연짱.
그 올슈거 그 공연을 또 하거든, 다른 기수가.
광고 no no.
준돈,
광, 아니 광고 누가 주냐고.
준돈 준산.
준돈 준산.
와. 준돈 준산.
여기 설정권 안 하세요 이래.
아, 근데 이게 한
와, 비주얼 쩔어.
그냥 감자튀김 따로 시킨 것 같은데?
<laughs> 행복.
미쳤다.
야미 야미.
안 당겨.
아, 내 감자. 아.
Sorry. Sorry, ma'am. 또 가세요. 감자탕. 미친 거 아니야? 나 페퍼로니 먹을래. 언니.
미친놈.
맛있어?
당장 당장.
아니, 미친놈. 미친 사람.
잘 먹겠습니다.
걔 미쳤어. 이거 손 봐?
어, 이거.
어? 됐어, 면지야. 아, 쏘봐봐, 진짜.
<laughs>
아, 너무 맛있는데? 개 맛있어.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단 말이야, 뉴오더클럽.
음.
미쳤어. 아니, 미쳤다. 페퍼로니도 미쳤어? 그 소스 먹었는데 미쳤다. 나 이거 먹을래. 아, 여기 사진 영상 찍을 각도가 안 나오네. 미쳤지? 못 찍어.
완전 통통해.
와, 진짜 개맛있어.
왜?
절임, 절임, 절임스.
어떤 거?
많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이게 뭐야? 나 궁금한데?
거의 봉분집 아니야?
죄송합니다.
너무 너무 하찮게 떨어져서 할 말이 없었어.
물건이 재고가 맞잖아.
응.
오늘 후에 오- 어제 한국에 왔는데 어제 확인했어. 그걸 여, 어, 열, 열었는데 완전
정말.
아니, 안 할만해. 진짜. 그러니까 내가 사람 더 넣을 수 있어.
맛있어.
그럴 수 있어. <laughs> 뭐야?
빠졌어.
진짜?
다음 주에 이빨 달러 가는데 그 전에 임시치아 꽂아뒀는데 그래서
빠졌어? 임시차가 빠졌어?
어 그래서 다시 꼈어.
내일 바로 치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제 혼자 이거 그냥 빠지면 끼면 된댔어. 뚝 소리야. 아까도 껌 씹다가 또 바로 빠진 거야. 그래서
껌을 왜 먹어?
그니까.
임신치아라고. 임신치아하고 껌 먹는 사람이 어딨어?
아니 근데 진짜 껌 먹으면 무조건 빠져.
당연하지.
아니 고정력이 왜 그따구야?
뭔데?
임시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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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무 너무 신기한 거 말하듯이 말해서 너무 좀 어이없어. 껌 먹으면 바로 빠져.
어, 당연한 소리를 하니까.
너무 좋아.
십팔 센티미터야 저기 혹시?
케이스?
아니, 일 센티미터인데?
어. 어.
저거 뭐야?
백육십팔 센티미터 맞을걸?
아닌데?
주먹밥 양 많다. 닭발.
아, 뭐 어떡하라는 거야. 이거 보세요.
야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아,
코스.
예의 있게 따라주면 돼.
오케이, 맨.
헉, 진짜 예쁘게 나오지?